안녕하세요. 바느질쟁이 아줌마 예쁜곰팅입니다. 오늘은요, 심플 원형 수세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플 원형 수세미고요. 얘는 양면 수세미예요. 그래서 지금 이쪽 뒤에는요, 색깔을 좀 다른 색깔을 넣어서 두 장을 같이 붙인 그런 수세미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초보자분들이요, 한길긴뜨기 뜨실 줄 아시는 분들이시면은요, 너무나도 쉽게 뜨실 수 있는 그런 수세미예요. 그래서 초보이신 분부터 베테랑이신 분들까지요, 두루두루 쉽게 쉽게 뜨실 수 있는 그런 수세미를 하나 갖고 왔고요. 똑같이 생긴 애를요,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한길긴뜨기를 쭉 뜨시는데 똑같은 애 두 장을 만들으셔서요, 이렇게 두 개를 붙이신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원 사이즈, 제일 큰 사이즈고요. 이거보다 좀 작게 뜨시고 싶으시면 여기에서 네 번째 단을만 뜨고요. 다섯 번째 단을 안 뜨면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똑같은 사이즈인데 이건 좀 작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요. 그래서 요것도 색깔은 틀려요. 사실은 <laughs> 앞뒤가 색깔을 틀리게 해서 이렇게 작게 만드시기 싶으시면은 이제 떠보시고요. 네 단까지 떠보신 다음에 다섯 단 준비하시면서 아, 이 정도면 되겠다 하시면 요만큼 요 사이즈로 그냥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이거 좀 더 크게 뜨시고 싶으시면 거기서 이제 다섯 번째 단 요 ip사귀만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제 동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첫 단부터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단은요, 이제 가운데 여기 심지가 되는 색깔의 실을 하나 갖고 오고요. 저는 가운데 심지 색깔을요, 연분홍 색깔의 실로 한번 써볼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심플 원형 수세미는요, 색상 변화를 원하시는 대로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는 거라서 저는 이렇게 샘플링을 처음에는 여기 좀 진한 색깔로 했잖아요. 요번에는 설명드릴 때 아주 연한 색깔로 해서 그렇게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요, 심지가 되는 색깔의 실을 갖고 오셔서요, 바늘에 이제 실을 연결을 하시고요. 사슬을 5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의 사슬을 이렇게 뜨셨으면은요, 첫 번째 사슬에 바늘 연결하셔서 여기서 빼뜨기를 이렇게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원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요 원 안에 처음에요, 기둥코를 포함해서, 기둥코는 지금 사슬 3개를 이렇게 떠서요. 기둥코를 포함해서요. 처음에 12개의 한길긴뜨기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사슬 3개로 기둥코를 올렸잖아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이 자리 11개를 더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단은요, 한길긴뜨기가 12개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2개고요. 그 다음에 셋, 넷, 11, 12, 12개의 한길긴뜨기를 뜨셨으면은요, 처음에 그 기둥코 올렸던 부분에요. 여기 기둥코 올린 부분하고 한길긴뜨기하고 이렇게 두 번째 한길긴뜨기를 뜨면은요, 요 위에 머리에 사슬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 사슬에 바늘 요렇게 찌르셔서 여기서 실을 끌고 오시고요. 여기서 빼뜨기 하셔서 한번 잠가 주시고요. 그리고 요 실을 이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단을 하나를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에 필요한 색깔의 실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색상의 실을 갖고 왔고요. 처음에 이제 여기 12개의 코를 떴던 자리요. 보시면 한길긴뜨기하고 한길긴뜨기 사이 요 위에 보시면 코에다 넣으시는 게 아니고요. 그냥 한길긴뜨기 사이에다 바늘 연결하셔서 여기에 나오는 지금 이 심플 원형은요, 전부 다 사슬 여기 코에다 넣는 게 아니고 옆에 걸리는 줄에다가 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한길긴뜨기는요, 그 몸체가 여기 사슬 코에다가 하시는 게 아니라 한길긴뜨기 사이에다 걸어주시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 실 연결을 하실 때 제가 여기서도 연결을 하는 거는 우선 첫 번째는 이렇게 실을 끌고 오셔서 여기서 묶어주는 거 하나를 설명드릴 거고요. 다음 단에는 바로 연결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묶어서 쓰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실 묶으셔서 색깔 바꿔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묶으셨을 때 요 꼬랑지 실 있잖아요. 얘는 항상 지금 여기 분홍색, 처음에 연분홍색 꼬랑지 실하고 같이요. 이렇게 잡으셔서 그래서 몸체에다 이렇게 걸고요. 그리고 요 위에다가 코를 떠주시면은요, 이게 실 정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실을 뒤에서 끌고 오셔서 사슬뜨기를 두 개를 먼저 하세요. 그래서 사슬뜨기 두 개를 하시고요. 요 사이에 구슬뜨기를 뜰 거거든요. 구슬뜨기는 한길긴뜨기 3개짜리를 가지고 구슬뜨기를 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기둥코는 사슬 2개, 그리고 이제 한길긴뜨기를 요 자리에다 떠주시는데 한 번만 빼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실을 감아서 그 자리에 넣어서요. 실을 끌고 오시면서 한번 빼서 바늘에 이게 첫 번째는 그냥 코가 3개가 걸립니다. 그래서 이게 한 번에 쭉 빼서요. 묶어주세요. 묶어주시고 사슬 하나. 그리고 이제 다시 실을 감아서 옆에 코로 넘어가시고요. 옆에 자리로. 그래서 옆에 한길긴뜨기 사이에 바늘 또 이렇게 넣으셔서요. 여기에서 한길긴뜨기 한 번 빼시고 다시 실 감아서 그 자리에서 뒤에서 실 끌고 오셔서 한번 빼시고요. 그리고 다시 실을 감고요. 바늘에 뒤로 바늘이 가서 실을 끌고 앞으로 와서요. 한번 빼셔서 이제부터는 여기 처음에 따라왔던 애 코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 건 애들 3개까지 해서 바늘에 고리가 4개가 걸리면은요. 한 번에 쭉 빼서 묶어주시고 사슬을 하나 떠주세요. 그리고 다시 실을 감아서 이제 옆에 자리로 가셔서 여기서 또 구슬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빼시고 실 감아서요. 그 다음에 뒤에서 끌고 오시면서 한 번만 빼시고 바늘에 또 걸어 놓고요. 새로 또 실을 감아서요. 밑에서 실을 끌고 오시면서 한번 빼셔서 4개가 걸리면 한 번에 쭉 빼서 묶어주시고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요. 지금 여기 코마다 사이사이에다가 요 구슬뜨기를 하나씩 넣어서요. 요 구슬뜨기가 12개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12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설명드리면서 이게 지금 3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9개를 저는 더 만들 거고요. 요거 보시는 분들은 12개의 구슬뜨기 요 두 번째 단은 그렇게 해서 한 단을 마무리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떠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슬뜨기 그 3개를 떠서요. 이제 바늘에 코가 4개가 걸렸거든요. 여기서 한 번에 쭉 빼주시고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를 주신 다음에 여기 끝 마무리는요. 우리 여기 처음에 구슬뜨기 했던 자리 보면 얘를 묶고 여기 묶으면서 사슬이 작은 게 하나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사슬에다가 바늘 연결하셔서 여기서 이렇게 빼뜨기로 끌고 오시면 되는데요. 이 상태로 새로운 실을 하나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실을 하나 갖고 왔고요. 여기 아까 빼뜨기 하기 직전에 이제 코 두 개가 걸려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새로운 실을 갖고 오셔서 여기서 하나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노란색 실은 이렇게 당겨서 이게 바싹 당겨서요. 이 코드를 이렇게 좀 바싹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노란색 실 다 썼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제 좀 잘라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구슬뜨기 한 사이에 여기 공간이 있거든요. 요 구슬뜨기 한 자리 여기에다가 한길긴뜨기를 걸어줄 거예요. 그래서 얘가요, 지금은 여기 사슬 하나랑 이쪽에 구슬뜨기 머리 쪽으로 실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뒤로 가서요, 바늘을 요 줄 뒤로 이렇게 뒤로 가셔서 실을 끌고 오시면서 여기서 빼뜨기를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빼서. 그리고 여기서 사슬을 3개, 하나, 둘, 3개 뜨시고요. 그 다음에 요 줄에다가 한길긴뜨기가 3개를 더 떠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기둥코까지 해서요. 요 사이에 한길긴뜨기 그냥 4개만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4개를 뜨시고 옆으로 가셔서 여기 밑에 보면 구슬뜨기하고 구슬뜨기 했던 사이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다 또 바늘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이 자리에서 한길긴뜨기 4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4개. 이 사이마다 구슬뜨기하고 구슬뜨기 했던 사이마다요. 한길긴뜨기 4개를 뜨시면 세 번째 단이 다 떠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사이마다 한길긴뜨기 4개씩 떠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지금 4개씩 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 단을 완전히 삥 돌아가면서 떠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에 여기 이제 한길긴뜨기 4개를 다 떴거든요. 그러면 처음에 여기요, 우리 기둥코 올렸던 부분에 바늘 연결을 이렇게 하셔서 여기서 빼뜨기 하시고요. 그리고 한번 잠가주시고 요 실을 잘라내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단에 되는 이제 원하시는 색깔의 실을 갖고 오시고요. 저는 이제 연두색 계열을 우선 먼저 쓸 거거든요. 우선 처음에 바늘에 실을 이렇게 연결하셔서 고리를 하나 만드시고요. 이렇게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지금 요 4개하고 4개씩 한길긴뜨기 떴던 자리 사이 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다가 바늘을 이렇게 연결을 하셔서요. 여기서 짧은뜨기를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요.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을 4개를 떠주세요. 사슬 4개. 하나, 둘, 셋, 4개. 사슬 4개를 뜨시면은요, 이제 옆에 4개랑 4개가 있던 사이 공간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로 가셔서 일로 넘어가셔서 여기에서 짧은뜨기, 그리고 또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제 옆으로 또 넘어가셔야죠. 그래서 옆으로 넘어가셔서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넘어가셔서 짧은뜨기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요 주변을요 뺑 돌려서 요 사슬을 좀 만들어 주세요. 요 사슬이 네 번째 단 여기다 걸어줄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요 사슬 줄이요, 요 줄을 우선 한 바퀴를 뜨면서 요 끝까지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끝까지 왔거든요. 사슬 4개 떴고요. 우리 아까 처음에 올렸던 부분 여기 보시면 짧은뜨기 했던 자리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으셔가지고요. 여기서 빼뜨기 하시고 한번 잠가 주시고요. 여기에서 이 실을 저는 잘라내고 다른 색 실로 이제 이 네 번째 단을 맞춰, 이 안에를 다 메꿔줄 건데요. 같은 색상의 실을 쓰셔도 됩니다. 근데 우선 저는요, 좀 더 예뻐 보이게 하려고 <laughs> 이 줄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잘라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 색깔의 실을 갖고 와서 요 네 번째 단 떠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본 색깔의 실을 갖고 왔고요. 우선 처음에 바늘, 실을 이렇게 잡고요. 바늘 이렇게 얹으신 다음에 이렇게 뒤로 빼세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비틀으셔서, 완전히 비틀으셔서 여기서 실 하나 이렇게 끌고 오시면 이게 매듭이 지어지거든요. 매듭 짓는 방법도 되게 여러 가지인데 저는 이게 가장 편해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걸으신 다음에 여기요. 지금 여기 우리 아까 끝났던 부분 여기서 시작할까요? 요 부분에요. 지금 요 줄 생긴 거 있죠? 요 줄에다가 바늘 이렇게 연결하셔서 이제 요 실을 끌고 오시고요. 여기서 빼뜨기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여기 이제 세 실 올라가고요. 여기에 기둥코로 3개, 사슬을 3개, 기둥코 3개, 아니 기둥코가 3개가 아니고요. 사슬 3개로 기둥코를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사슬 3개로 기둥코를 올리시고요. 그리고 요 줄 하나에 한길긴뜨기가 6개씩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둥코 올린 요 자리는 한길긴뜨기를 5개를 더 뜰 거예요. 그래서 여기 5개를 더 떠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여기 기둥코까지 해서 여기 코가요 5개, 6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 줄 하나에 한길긴뜨기 6개 걸리면은요, 옆에 줄로 넘어가세요. 여기 옆으로 넘어가셔서 여기서 또 한길긴뜨기 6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요렇게 해서 네 번째 단도 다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끝까지 다 6개씩 떴거든요. 그럼 이제 처음에 우리 기둥코 올렸던 부분에 여기 사슬 있죠? 여기 사슬에다 바늘 이렇게 찌르셔서 여기서 빼뜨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잠가내시고, 그 다음에 얘는 좀 이제 잘라내겠습니다. 이 실은요.
그래서 지금 4단까지는 다 떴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애가요, 똑같이 생긴 애, 제가 이게 한 겹짜리잖아요. 그래서 양면으로 뜨는 거라 얘랑 똑같은 애를요 하나를 더 만들으셔서 이제 두 개를 붙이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분홍색 계열로 해서 만들었고요. 여기 이제 약간 초록 계열을 만들었는데 얘들을 겉면하고 겉면이 보이게 이렇게 이렇게 붙이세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 단을 다섯 번째 단을 붙여줄 거거든요. 그래서 양면으로 이렇게 찝어서 지금 얘는 샘플링 했던 애는 이 상태로 옆에만 라인을 만들어 준 거고요. 이거 사이즈가 지금 자가 사이즈를 보시면은요, 지름이 반지름, 이 원형의 지름이요 11cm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11cm 돼요. 그래서 수세미가 좀 작은 듯해요. 사실은 보통 한 13cm 정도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조금 작게 쓰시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마무리만 하시고요. 그리고 요거보다 좀 더 크시면 요 다음 단도 제가 설명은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선택사항이시라 여기에서 끊어서 그냥 이 상태로 수세미 쓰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쓰시고요. 아니면 제가 이제 다섯 번째 단 설명해 드릴 테니까 다섯 번째 단 연결하시고 싶으시면 연결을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좀 더 크게 쓰시고 싶으면 다섯 번째 단 한 단을 더 뜰 거거든요. 그래도 우선은 얘네들을 붙여줘야 되잖아요. 얘네 둘을요. 그래서 얘네 둘을 붙이는 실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개 붙이는 실을 갖고 왔고요. 우선은 바늘에 실을 한번 고리를 이렇게 만들으시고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얘네 둘을 붙이시는데요. 얘네들 아까 보시면 6개, 6개 하고 요 사이 공간 나오잖아요. 요 공간하고 여기 뒤에도 똑같은 애잖아요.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애들끼리 공간 사이에 요 사이에요. 바늘을 이렇게 하나 찌르시고 그다음에 요쪽 뒤에 것도 찌르셔서 여기서 짧은뜨기를 하실 거예요. 실을 끌고 오셔서 한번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는요, 사슬이 5개가 들어갑니다. 사슬 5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의 사슬을 뜨신 다음에요, 이제 옆으로 넘어가셔서 여기 또 이제 사이사이 있죠. 6개, 6개 떴던 사이요. 요 사이에 바늘로 이렇게 이렇게 관통을 하셔서 여기서 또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 두 개가 붙거든요. 이렇게 옆면이 붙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슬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하셔서 또 옆으로 가셔서 짧은뜨기. 여기 두 개를 붙이셔서 여기서 짧은뜨기요. 이렇게 짧은뜨기 하시고 다시 사슬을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셔서 여기 두 개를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서요. 이렇게 이제 붙여주시면 돼요. 여기 지금 두 장을 붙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한 바퀴 뺑 돌려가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라인에 이제 사슬 5개 뜨셨거든요. 그럼 처음에 연결했던 요 부분에요. 여기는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지금 네 번째 단까지 떴던 애들을 다 붙인 거거든요. 사실 이 상태만 해도 모양이 굉장히 예뻐요. 예쁘고 심플하죠. 아주 심플한 디자인이거든요. 얘는 그냥 뭐 아무 기법이 없죠. 그냥 한개 긴뜨기만 쭉 뜨시는 것 뿐이라서 이 상태만 뜨셔도 돼요. 이렇게만 뜨셔도 굉장히 예쁘고요. 그래도 이제 이거 갖고 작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크게 쓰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다섯 번째 단 떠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단은요, 여기 지금 빼뜨기 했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만약에 이 상태 쓰시게 되면은요, 여기서 사슬 17개 하셔서 고리 만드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한 단을 더 뜰게요. 요 줄로 바늘을 이렇게 연결하셔서 빼뜨기를 옆으로 가세요. 옆으로. 그래서 여기서요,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시고요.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긴뜨기요. 이렇게 한번 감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을 이렇게 뒤에서 끌고 오셔서 한 번에 쭉 빼주시면 긴뜨기고요. 그리고 그 자리에 한개 긴뜨기 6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한개 긴뜨기 6개를 뜨셨잖아요. 그러면 긴뜨기로 다시 그 줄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셔서 요 ip사귀 하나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동그란 ip사귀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옆으로 가세요. 이제 또 옆으로 가셔서 옆으로 가시면서 바로 여기서 이제 짧은뜨기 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짧은뜨기요. 짧은뜨기 하시면서 옆으로 가시고요. 그 다음에 긴뜨기, 그리고 한개 긴뜨기는 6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그 자리에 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 여기 긴뜨기, 아니, 한개 긴뜨기 여기 6개요. 다섯 번째 단 6개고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는 구슬뜨기 3개잖아요. 3개, 그 다음에 그 위에 단은 한길긴뜨기 4개고요. 그리고 그 위에 네 번째 단은 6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단도요 6개예요. 한길긴뜨기는. 한길긴뜨기 6개고 양쪽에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주는 애들 긴뜨기 짧은뜨기가 들어간 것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길긴뜨기도 숫자를 막 이렇게 복잡하게 안 하고요. 여기 넷, 여섯, 여섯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다섯 번째 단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까지 해서 여기 이제 짧은뜨기까지 떴거든요. 그러면 여기 아까 발처럼 생긴 부분 있죠? 여기다 바늘 이렇게 넣으셔서 여기서 빼뜨기 하시고요. 여기서 빼뜨기를 하시면 이제 다섯 번째 단이 다 완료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냥 예쁜 원형 꽃이 됐어요. 이 상태로요, 우리 고리 하나 만들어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살 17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일곱. 17개 이렇게 사슬을 길게 뜨셨으면은요, 요번에는 요쪽 뒤로 돌리셔서 여기 우리 아까 줄 연결했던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빼뜨기 하셔서 여기서 빼뜨기를 좀 할게요. 그리고 한번 잠가 주시고 이렇게 실을 길게 빼서 요 실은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게 다 완료가 됐거든요. 그래서 요 실 요것만 정리를 좀 하고요. 제가 다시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요, 그 심플 원형 수세미가 완료가 됐습니다. <laughs> 예쁘죠? 그냥 단순하고요. 초보자분들 뜨시기에 너무나도 편한 그런 수세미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 초록 계열로 저는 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쪽은 분홍색 계열. 뜨기도 쉽고요. 그 다음에 <laughs> 시간도 금방 가고 <laughs> 빨리 뜨고요. 그리고 다른 어려운 기법이 없어서 아마 누구나 다 재밌게 뜨실 수 있는 그런 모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요게 너무 크시면 이제 이렇게 한번 지름 재볼까요? 이건 얼마나 되나 사이즈가? 대략 한 13cm 정도 나와요. 그 크기가 여기 지름이요. 그러니까 13cm 정도 나오면 보통 수세미들만 한 것 같기는 하고요. 여기 이제 크다 생각하시면 여기서 다섯 번째 단 안 뜨시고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만 하셔서 이렇게 뜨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요거는 설명드릴 때 줄은 다른 색깔 넣었잖아요. 그래서 다른 색깔 넣으면 느낌이 이렇게 나고요. 그 원색을 넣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같은 색깔로 그냥 쭉 뜨시면 이렇게 얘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얘는 좀 진한 색깔을 제가 꽃심도 진한 색을 넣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진한 색깔로 넣어봤고요. 얘는 이렇게 좀 연한 색깔을 넣어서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심플 원형 수세미 완료했습니다. 제 동영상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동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